안녕하세요. 마침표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용전동 대전복합터미널 인근에 위치한 신축급 일 점 오 룸입니다. 주차 공간이 넉넉하고 엘리베이터도 있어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넓은 중문과 함께 신발 수납장이 잘 마련되어 있고 전체 인테리어는 아이보리 톤으로 따뜻하고 조명이 예쁘게 어우러집니다. 거실 쪽에는 통창이 있어 채광이 아주 좋고 깔끔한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 요리할 때나 식사할 때 활용도가 높습니다. 가전은 전부 풀옵션으로 갖춰져 있어서 이사만 오시면 바로 생활이 가능합니다. 방과 거실이 분리된 구조라 프라이버시도 지킬 수 있고 방 안으로 들어가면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나란히 있어 동선이 편리하고 인테리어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적이면서도 감각적인 공간 구성이라 혼자 지내시거나 신혼부부가 지내시기에도 정말 좋은 집이에요. 특히 집안 모든 공간이 효율적으로 짜여 있어서 좁다는 느낌 없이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용전동에서 이렇게 깔끔하고 실속 있는 매물 찾기 쉽지 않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마침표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주세요.